확실히 이 욕실 자체가 고급스러운 욕실로 만들어지고요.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는 거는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유리 파티션이냐 조적 파티션이냐를 가지고 많이 고민들을 하십니다. 이렇게 열려요. 윗집 배관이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점검에 대한 부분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같은 욕실이라도 욕실을 조금 더 넓게 보이고 더 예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안녕하세요, 오렌지블럭 인테리어 마스터 이코치입니다. 어설프게 알고 있는 트렌드 이런 것들만 쫓아서 욕실 계획을 하다 보면 욕실 망할 수 있습니다. 이 욕실이라는 게 한 평 남짓 작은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욕실 뭐 별거 있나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욕실 안에도 엄청나게 고민해야 될 것들이 많고요. 선택과 집중들이 필요합니다. 욕실 완전 정복기, 이 영상 하나로 오늘 끝내보겠습니다. 욕실 계획할 때 가장 우리가 고민스러운 게 결국은 가성비, 금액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기존 타일을 다 철거를 할 것이냐, 아니면 기존 타일을 둔 상태에서 덧방을 할 것이냐, 이 문제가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보통 모든 욕실을 다 어, 철거하지는 않아요. 덧방 시공이 가능한 욕실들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기존의 타일을 둔 채로 도기 수전, 천정재를 철거를 하고 벽 타일과 바닥 타일을 시공하고 세팅을 마무리하는 거죠. 한 이십오 년 정도 이상 된 구축 아파트라면 요거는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기존의 욕실이 어, 구체 자체가 크랙이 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방수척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기존 타일 자체가 덜 떠 있어 가지고 새로 거기다가 덧방을 치면 이 타일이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완전히 철거를 하고 나면요, 이런 모습이 되는데 타일을 바로 붙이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이제 설비 작업들을 좀 보강을 다시 하고요, 방수 작업을 다시 진행을 하죠. 그런 다음에 타일을 마무리하는데, 당연히 덧방 시공에 비해서 이렇게 올 철거하는 욕실의 비용은 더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욕실의 기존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 보시고 덧방 시공을 할 건지 전체 철거를 할 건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철거하고 다시 하는 것보다 덧방을 하게 되면 얼마나 비용이 절약이 될까요?
보통은 한 칸당 백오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레이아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레이아웃 중에서도 건식이냐 습식이냐 바닥에 대한 레벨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욕조를 만들었을 때, 샤워기를 만들었을 때 거의 다 세면대나 양변기 쪽 바닥에도 물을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욕실 같은 경우에 건식으로 설계를 하게 되면 세면대나 양변기가 있는 바닥을 방바닥이나 거실 바닥의 높이에 맞춰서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샤워하는 공간만 물을 쓰는 공간으로 완전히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런 공간들이 만들어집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쪽 바닥 전체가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이 바닥에는 작은 카펫을 하나 놓아서 완전히 건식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욕실이 관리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세 번째로 욕실에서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게 타일이죠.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를 삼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로 보통은 시공을 해요. 가성비는 높지만 줄눈이 많아서 아무래도 오염 같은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해서 욕실 관리를 조금 더 편리하게 하고 싶다거나 또는 좀 호텔 같은 그런 좀 욕실을 원한다 그러면 욕실 타일의 사이즈를 좀 더 큰 타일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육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도 있고요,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타일도 있고요. 기존에 삼백에 육백 각 타일하고만 비교를 해봐도 줄눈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죠. 문짝 문틀의 모양, 하부 쪽에 있는 문지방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욕실이 또 다르게 보이는데요. 일반적인 욕실 같은 경우는 기역자 분리대를 많이 사용합니다. 안쪽에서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문짝과 옆에 있는 타일의 면이 일 대일로 만들어지는 이런 욕실이 일반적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같은 욕실이라도 욕실을 조금 더 넓게 보이고 더 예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문틀을 줄여서 타일을 접어넣는 방식이 있습니다. 욕실 문틀이 거실이나 방 쪽으로 밀려나가는 게 아니에요. 욕실 문틀 두께를 두껍게 보통 넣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욕실 문틀을 더 작게 만들고 타일을 접어서 넣는 거죠. 이렇게 되면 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문짝이 회전하는 반경이 달라집니다. 욕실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욕실의 형식을 결정하는 중요한 마지막 요소는 젠다이입니다. 선반인데요. 이 선반이 가성비 높은 욕실 같은 경우는 인조대리석 선반을 많이 올려서 사용을 합니다. 두꺼운 이런 선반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얇은 선반을 사용하기도 하죠. 이런 욕실 같은 경우는 삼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을 대부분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별도의 인조대리석 젠다이를 사용하지 않고 타일을 접어서 올리면 코너를 만들 수가 없어요. 포세린 타일 같은 경우는 타일 자체를 별도의 대리석 선반 없이 접어서 올려서 시공을 하는 거죠. 타일 자체가 강도가 세기 때문에 모서리를 사십오 도씩 절단해 가지고 현장에서 이렇게 시공해도 이질감이 없이 더 예쁜 젠다이 선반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양변기에서는 원피스하고 그다음에 투피스 양변기를 구분해서 좀 보시면 되는데요. 요즘은 뭐 투피스도 치마형으로 이제 깨끗하게 몸통들이 나오니까 물통의 형식만 어, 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피스들은 몸통이 이렇게 물통하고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 물통이 좀 크죠. 대부분 시원하게 투피스들은 물이 내려가는데, 다만 여기에 물때가 끼는 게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원피스 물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물통이 몸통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에 물때가 끼지 않아요. 하지만 원피스에서 걱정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이 물통이 낮은 게 있고 좀 높은 게 있거든요. 이 낮은 거 같은 경우는 물을 뒤에서 담는 게 아니라 직수형으로 이렇게 물이 내려가는 방식들이 있는데, 수압이 약하면 물이 좀 약하게 내려갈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이 좀 참고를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네요. 비데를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비데를 별도로 이제 부착시키면 당연히 비용은 더 싼데요. 요즘은 더 예쁜 비데 일체형 양변기들이 나옵니다. 직사각으로 만들어진 이런 비데 일체형 양변기도 있고요. 앞쪽이 약간 라운더져 있는 이런 비데 일체형 양변기도 있습니다. 보통 백만 원 전후의 가격대들로 어, 이렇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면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다리가 있는 세면대들, 아주 기본 욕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세면대를 썼습니다. 그 세면대는 다리하고 바닥에 배수구가 서로 오버랩이 돼 가지고 이 배수구를 청소하는 게 너무 힘들고 유지관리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요즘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벽부형 세면대를 사용을 합니다. 다만 이런 벽부형 세면대도 배수 나가는 거, 냉온수가 안 보이는 이 세면대 자체가 덮어버리는 방식이 있고, 배수구와 냉온수가 이렇게 노출되는 방식이 있어요. 요거는 디자인적으로도 좀 다르기도 하지만은 배수구 쪽에 우리가 찌꺼기도 쌓이고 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호텔 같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세면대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카운트 세면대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카운트 세면대 같은 경우는 top 카운트 형식도 있고요. 그리고 언더 카운트 형식도 있습니다. 언더 카운트 형식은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지금 보시는 거는 타일 제작형이고요. 도기를 카운터 하부 쪽에 붙여 가지고 언더 카운트를 만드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욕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플라스틱 욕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가장 저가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조는 에스엠씨 욕조라는 게 있습니다. 에스엠씨 욕조는 싸기는 한데 스크래치도 많이 나고요. 충격을 강하게 받으면 잘 깨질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 황변 현상이라는 게 일어나서 색깔이 좀 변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거보다 조금 한 단계 위에 아크릴 욕조를 대부분 사용을 하는데, 이 아크릴 욕조를 시공하고도 앞쪽에 이 치마라고 하는 부분을 욕조하고 같은 재질의 이제 판으로 막는 방법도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일로 이렇게 시공해서 마무리하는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나만의 좀 예쁜 욕실 커스터마이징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제작 욕조를 많이 추천을 드리죠. 제작 욕조를 시공하게 되면 타일과 욕조가 하나의 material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이 욕실 자체가 고급스러운 욕실로 만들어지고요. 같은 면적의 욕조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제작 욕조 같은 경우는 담수량 자체가 훨씬 높은 그런 장점이 있죠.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는 거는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제작 욕조인 경우에 코너가 날카롭고 아무래도 바닥이 좀 딱딱하고 직각으로 등받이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아크릴 기성 욕조에 비해서는 조금 더 불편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어린 아이들이 혹시나 넘어졌을 때 다칠 수 있는 우려가 조금 더 높다, 이런 부분은 예쁜 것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한 번씩 꼭 참조를 하셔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됩니다. 욕실장 같은 경우는 욕실의 디자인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지만 가성비가 가장 높은 그런 욕실장은 슬라이딩 욕실장을 많이 사용합니다. 수납이 많이 되기 때문이죠. 가로폭이 천이백에 높이는 육백오십 또는 팔백 높이의 욕실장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비용은 작게 들지만 이렇게 욕실 옆에 남는 공간들이 많이 버려진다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게 맞춤 욕실장입니다. 같은 슬라이딩 장에서도 완전히 맞춤으로 시공할 수도 있고요, 여다지로 맞춤으로 시공할 수도 있습니다. 파티션은 유리 파티션이냐 조적 파티션이냐를 가지고 많이 고민들을 하십니다. 유리 파티션의 경우에는 가장 가성비가 높게끔 만들 수 있는 파티션이 기성 제품을 이용하는 건데, 유리를 잡아줄 수 있는 이렇게 봉이 필요하다는 거, 이런 게 좀 단점이고요. 천정까지 유리가 완전히 맞닿아 가지고 밀폐되는 이런 파티션으로 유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다만 이 유리 파티션이 관리가 좀 힘들죠. 물때도 좀 많이 끼고요. 유지관리가 좀 힘들다 보니까 조적 파티션으로 고민을 하게 됩니다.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도 예쁜 부분도 있고요. 물때 관리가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파티션은 유지관리 측면도 한 번 더 고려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욕실의 조명을 계획을 할 때 예전에 가장 흔하게 많이 썼던 게 육 인치 다운라이트 조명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원형 매입 조명을 보통 두 개 정도를 설치하는 게 가장 기본 욕실에 쓰는 방식인데, 요즘은 간접등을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거나 또는 매입 조명들을 조금 더 작은 조명들을 설치하는 이런 방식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비용이 그렇게 많이 추가되는 아이템이 아니니까 작은 매입 조명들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천정 마감재로 대부분 돔 천정을 사용하죠. 에스엠씨 천정인데 이 돔판을 위에다가 올려 가지고 시공을 하는 거예요. 좋은 게 뭐냐면 천정 점검이 수월합니다. 천정에 이렇게 네모난 큰 판이 하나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요게 이렇게 열려요. 윗집 배관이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오래된 아파트일수록 윗집 배관의 이 조인 부위나 이런 데서 누수가 많이 생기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을 보수를 하려면 천정을 크게 좀 열어주는 게 훨씬 더 보수가 용이한 거죠. 다만 이런 플라스틱이 주는 느낌이 좀 싫다, 좀 고급스러운 마감을 좀 원한다 하면 보통은 이제 도장을 합니다. 도장을 하게 되면 천정에 목공 작업을 하고요, 보수를 필요한 이런 부분들은 점검구를 별도로 설치하고 도장을 하게 됩니다. 훨씬 더 깨끗한 천정이 만들어지는 거죠. 다만 천정재를 결정을 할 때 이 에이에스에 대한 부분, 점검에 대한 부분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환풍기는 일반형 이제 환풍기가 있고요, 기능성 환풍기들이 요즘 있죠. 일반형 환풍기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으로 보통 설치가 되는데, 이런 일반형 환풍기인 경우에도 풍량이 얼마나 되고 댐퍼의 기능이 얼마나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체크를 해 보시고요. 기능성 환풍기를 원한다 그러면 이런 환풍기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휴젠트라고 하는 힘펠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환풍기의 성능도 성능이지만 복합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거나 뭐 제습이 된다거나 뭐 드라이가 된다거나 하는 이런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욕실을 관리하는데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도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성비가 높은 욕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런 유가들을 보통 사용하죠. 이렇게 구멍이 빵빵빵빵 뚫려 있는 유가인데 좋긴 하지만 그렇게 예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가 중에 하나가 이렇게 라인 트렌치 유가입니다. 더 예쁜 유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타일 유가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타일 유가는 디자인적으로 좀 예쁘기는 해도 이게 물 빠지는데 좀 불편해요. 그래서 내가 욕실 관리가 좀 불편하고 물 빠지는 거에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라인 유가를 쓰시는 게 좋고요. 일반 기본 유가를 쓰시는 분들도 이왕이면 이백에 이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에 좀 큰 사이즈가 있으니까 그런 사이즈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줄눈 시멘트와 이제 실리콘에 대한 얘기인데, 시멘트가 이렇게 흰색 줄눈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도 우리 흰색이나 투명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었죠. 하지만 요게 때도 좀 많이 끼고 또 변색도 심하다 보니까 요즘은 대부분 칼라 시멘트나 또는 칼라 실리콘을 많이 사용을 하죠. 다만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것은 조색 실리콘입니다. 조색 실리콘 같은 경우는 항균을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 조색 실리콘을 사용하는 경우에 정말로 욕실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뭐 항균 조색 실리콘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게 나중에 이 실리콘을 유지보수 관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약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색상을 그때그때 맞춰서 실리콘을 조색하다 보니까 매번 이 똑같은 색상을 맞추는 것도 좀 힘들고요. 많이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이게 오래 지나면 굳어 가지고 사용이 어렵기 때문이죠. 가급적이면 기성 제품을 좀 사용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욕실 인테리어 이 영상을 보셨다면 더 이상 다른 영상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더 아주 저가형으로 정말로 더 가고 싶다, 더 아주 고가 하이엔드로 가고 싶다, 이런 게 아니시라면 이 영상 하나로 오늘 종결 내드립니다. 오비엠 이코치였습니다.